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교정 상담 받으러 왔는데요.
네, 여기 먼저 손 소독해 주시고요.
네.
네, 저희 접수 컴퓨터로 해주셔야 돼서 상담실로 안내해 드릴게요.
네. 네.
네. 여기 앉으신 다음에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대로 그대로 기재해 주시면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쪽 대기실에서 기다리실게요.
네. 저기 양치해야 되는데 어디서 양치하나요?
어, 양치는 이쪽에서 하시면 돼요. 칫솔이랑 다 준비되어 있어요.
여기인가요?
네.
음. 음.
A few minutes later.
환자분, 교정 상담하시기 전에 엑스레이 촬영 있거든요. 이쪽 오시겠어요?
어, 근데 엑스레이 꼭 찍어야 되나요?
어, 엑스레이 촬영을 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구조를 봐야지만 정확한 상담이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네, 환자분 여기 발판으로 저를 보고 서주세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에 턱을 올려놓으시고요. 이것은 위아래 앞니로 꼭 물어주시는데 홈을 물어주시면 됩니다. 네, 한번 해보세요. 네, 턱을 대시고 위아래 앞니로 꼭 물어주시고, 네, 이 해보세요. 네, 됐습니다. 다 물어주시고요. 자, 이거는 머리 고정하는 거고요. 기계가 돌아가는 동안 조금 무서울 수가 있지만 움직이지 않으시는 게 안전하거든요.
촬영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안전을 위해 촬영이 끝날 때까지 눈을 감아주십시오.
움직이지 마세요.
눈을 뜨시고 안내에 따라 주십시오.
네, 환자분 됐고요. 뒤로 나와주시고요. 한 장만 더 찍을게요. 자, 이번에는 옆모습 사진을 찍을 거거든요. 이쪽으로 오시면 되고요. 자, 저를 보고 향해서 서주세요. 이번에는 이어폰처럼 귀 안에 어, 뭐가 들어갈 거예요. 이거는 머리를 고정하기 위해서 넣는 건데 아프진 않습니다. 앞으로 오세요. 자, 귀를 맞춰 드릴게요. 자, 양쪽 귀를 귀에 이어폰처럼 뭐 들어갑니다. 자, 그대로 계시면 됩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촬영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안전을 위해 촬영이 완료됐습니다. 우리 치과는 환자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저선량 씨티가 도입된 방사선 안심 치과입니다.
네, 다 됐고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눈을 뜨시고 안내에 따라 주십시오.
이쪽으로 앉으세요. 원장님 나오실 겁니다. 그대로 기다리세요.
네.